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용서받고 용서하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주기도문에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구할 때에 먼저 우리의 죄를 정직하게 고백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죄인입니다. 크고 작은 잘못들이 마음에 남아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할 때 기꺼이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용서를 구하며 마음의 문을 열 때 하나님과의 관계는 다시 회복됩니다. 본문은 또 다른 중요한 진리를 말합니다. 우리가 용서받은 자로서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실망을 준 사람, 여전히 마음의 벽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용서를 깊이 경험한 사람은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용서할 줄 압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지만 결국 나 자신의 자유롭고 또 회복을 위한 길입니다. 용서를 통해서 우리 안에 미움과 분노가 풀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풀릴 때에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맛봅니다.
예수님은 만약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는다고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용서는 선택이 아니라 믿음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고 우리의 용서는 사람들과의 다리를 놓습니다. 용서받고 용서하며 또 회복의 길로 나아갑시다. 질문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은 용서를 하지 않으므로 스스로 어떠한 감옥에 갇혀 있게 됩니까? 용서하지 않으므로 우리의 마음은 감옥과 같이 됩니다. 그 감옥은 분노와 상처로 만들어진 벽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용서하지 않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묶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 자신을 묶어놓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쌓인 원망과 증오는 생각할수록 우리를 더 아프게 하고 불안하게 만듭니다. 결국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나의 자유를 빼앗고 내 감정을 옮아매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상대방만을 위한 명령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이 감옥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주신 은혜의 길입니다. 용서할 때 우리는 비로소 마음의 족쇄에서 풀려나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언제 용서를 경험했습니까? 그것이 당신의 인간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우리는 가족 간에도 오랫동안 마음속에 상처와 분노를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만지시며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라는 마음을 주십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어렵게 말을 꺼내고 서로 용서하고 화해를 하면 관계가 회복되는데, 놀랍게도 그 순간 마음속에 있던 큰 무게감이 사라지고 평안이 다시 찾아옵니다. 용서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우리를 자유롭게 평안하게 성숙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당신은 현재 용서하지 않는 태도에 의해 방해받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당신에게 용서할 수 있도록 부드러운 마음과 새로운 관점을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혹시 누군가 아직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 마음은 인간의 힘으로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솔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가 용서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기도를 드릴 때 우리는 용서하지 못함으로 인한 억눌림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는 놀라운 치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에게 상처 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이웃과의 관계가 풀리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